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부터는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 내용이 소개되어집니다. 십육 절로 삼 장 끝자락인 이십일 절까지 총 세 가지의 기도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기도 내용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첫 번째 바울의 기도 내용은 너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옵고입니다. 바울은 지금 바닷물 위에 떠다니는 파편 조각 같은 이 지엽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간구를 드리기보다는 마치 바다 깊숙한 곳에 헤엄쳐 들어가듯 가장 깊숙한 영적 본질을 위해서 지금 간절히 기도하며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여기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좀 간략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 속사람은 무엇인가? 두 번째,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것은 무엇인가? 세 번째, 속사람의 강건케 됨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첫 번째입니다. 속사람은 무엇인가? 속사람의 반대말은, 반대 개념은 겉사람입니다. 일차적으로 속사람은 비가시적인 인간의 영혼, 마음, 의지와 이성이 활동하는 인격을 가리킵니다. 겉사람의 일차적인 의미는 가시적으로 보이는 육신을 말하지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아멘입니다. 시간 흐를수록, 계절 지날수록 우리의 육신, 겉사람은 쇠잔해지지만 우리의 속사람 영은 예수로 인하여서 부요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길, 믿음, 여정입니다. 자, 그런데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겉사람, 속, 속사람은 단순히 영혼과 육체의 이 이원론적인 구분을 넘어서 보다 더 깊은 뜻을 내포하고 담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에베소서를 기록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 안에 두 가지가 거세게 충돌하고 있다라고 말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충돌한다고 합니다. 다시 표현하자면 아직도 하나님 없이 내가 하나님 되어 사려고 하는 죄된 성향, 그 겉사람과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순종하려는 속사람이 거친 충돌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충돌이 어찌나 큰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다. 누가 나를 좀 건져내 줄 수 있겠는가 하고 외쳐 부르짖기도 한 겁니다. 구원의 복음을 외치던 하나님의 사람 바울 안에도 끊임없이 속사람과 겉사람이 이리 충돌한다면 구원을 얻은 우리이지만 우리도 매한가지 아니겠습니까? 아니요, 더하면 더했겠지요. 고로 우리의 기도는 겉사람을 더 세련되게, 더 화려하게, 더 뛰어나게, 더 힘세게, 더 잘나가게, 더 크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속사람을 더욱 부요케 하여 주십시오. 더욱 견고케 하여 주십시오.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이 간절한 외침이, 부르짖음이 무엇보다 먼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죄의 법과 솟구치는 겉사람의 죄된 자아와 의지와 욕구와 죄의 유혹과 시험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우리의 속사람을 더욱 굳세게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오늘 말씀 통하여서 그리 외쳐 부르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죠. 그렇다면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먼저 강건이라는 단어는 일전에 교회여 낙심치 말라 외쳤을 때 낙심의 반대말입니다. 낙심하는 교회 성도들에게, 온통 보는 것으로 낙심하는 이 성도들에게 다른 대안이나 다른 해법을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무엇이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한다. 그것이 낙심을 이겨내는 유일한 해답이다라고 오늘 기도를 통해서 제시하는 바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참 감사하게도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풀어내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아멘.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는 것, 그것이 속사람이 강건케 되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서 풀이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질문이 듭니다. 예수를 믿었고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이 이미 내 안에 내주하여 들어와 계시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마음에 계시기를 간구하는 것은 이거는 좀 앞뒤가 안 맞는 모순적인 이야기, 모순적인 간구의 내용 아닙니까? 이런 좀 혼돈이 생기는 것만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정확한 뜻은 이것입니다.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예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거하시지만 여전히 내 마음과 삶의 주인이 예수가 아닌 나일 때가 많은 죄의 잔재가 여전한 우리들입니다. 내가 주인, 내가 하나님 되려는 끊임없는 욕구가 자리하고 활개칩니다. 속사람을 강건케 하소서란 예수께서 우리 마음과 영혼, 삶의 방문객, 손님이 아니라 주인이 되시고 주체가 되시고 주어가 되어 주옵소서라는 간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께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 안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부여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한번 말씀 앞에서 솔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 삶과 내 영혼, 내 영혼 깊숙한 그 심연에서 주어는, 주체는, 주인은 누구인지 말입니다. 이 주제가 참 쉽지 않은 이야기인 거 압니다. 그러나 정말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도록, 그리스도가 주체가 되시도록 하는 최소한의 몸부림침과 애씀과 엎드러짐과 오늘 바울처럼 이런 절절한 간구, 기도, 기도의 무릎이 우리에게 있는지 우리는 정말 한번 되짚어 봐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는 여전히 손님처럼 곁에 앉아 계시게 해놓고선 내가 버젓이 주인 되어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 우리는 꼭 돌아봐야만 합니다. 점검해야 합니다.
이 강건의 반대말은 낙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계셔서 주인이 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신앙생활 믿음길에 결국은 낙심의 낙심으로 귀결된다라는 것. 이 사실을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길은, 믿음 생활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기분에 맞고 내 기준과 내 기대치에 맞아야 하고 내가 즐거워야 하고 내가 내 느낌이 내 감정에 터치가 있어야 하고 내가 나타나야 되고 내 이름 석자가 드러나야 되고 나를 알아줘야 되고 내가 주인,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 목적, 목표가 되어서는 결단코 속사람의 강건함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나의, 우리의 일상을 오늘 말씀 앞에서 좀 진솔히 돌아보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체가 누구입니까? 주어가 누구입니까? 주인이 누구신가요? 사랑하는 교회에 대한 계속되는 지금 외침을 하고 있는 바울입니다. 그렇게 한번 교회를 향하여서 교회 생활에서도 한번 진솔히 되짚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 교회 생활에 있어서 누가 주체입니까? 누가 주인입니까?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시고 세우신 교회도 온통 나를 위해 존재하고 내 기분을, 내 어떠한 욕구와 요구를 채워줘야만 하는, 나를 위해 존재하는 교회인 양만 이냐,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내가 주체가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없으신지요? 오늘 이 부분을 속사람을 강건케 하옵소서라는 이 간절한 외침 속에서 우리도 따라 기도하면서 우리를 한번 점검하고 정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것. 그리스도께서 마음속에 계시면서 친히 주인이 되어주시는 것, 그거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십육 절에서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그의, 즉 하나님의 영광을 답으로 제시합니다. 여기서 이 문맥상 하나님의 영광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랑, 자비, 긍휼, 능력을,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한 단어로 축약한, 그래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이 풍성하시니, 여전히 넘치시니 우리의 모남과 죄스러움 관계없이 지금도 그 영광의 풍성으로 친히 구원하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넘치는 영광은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해 성령께서 풍성히 우리 안에 이루어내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역사하사 우리 속사람을 강건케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지금 바울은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풍성한 그 구원의 영광을 의지합니다. 신뢰합니다. 오 하나님, 교회 성도들의 속사람을 당신의 영광의 풍성으로 성령께서 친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저 또한 간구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더욱 매일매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이 바울의 간구를 기억하며 오늘 한 날 좀 교회답게, 교회를 위해, 교회된 나를 위해 좀 같은 마음으로 같은 외침으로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교회된 우리 성도님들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기도를 통해 그리 역사하실 줄 믿고 소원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그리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속성입니다. 속사람의 성장, 속성 말입니다. 속사람의 강건케 되는 것이 우리에게 절실합니다. 속사람의 이 성장이 날로 날로 더욱 더욱 진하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기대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up and down, 좋았다, 불평했다, 뜨거웠다, 식었다 하는 이 모든 기복은 그 원인은 속사람이 강건치 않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도록 하고 이런저런 훈련을 받고 성경을 몇 번이고 통독하고 이런저런 섬김의 직분을 맡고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주의 중심이 나고 모든 게 내 중심이어야 하고 내가 만족해야 하고 내가 주목받아야 하고 내가 관심받아야 하고 내가 주인공이고 내가 주인인 그 자리, 그 시간, 그 모습은 정확히 속사람이 강건치 못하다라는 증명이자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고스란히 받아서 저와 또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지금 어떠한가요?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속사람의 강건함, 속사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겉사람을 위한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우리 찬양처럼요, 다 내려놓고 좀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따르기를, 주님께만 순종하기를 사모하며 우리 속사람의 성장, 강건함을 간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속사람의 성장, 속성, 이 속성의 속성 비결은 오직 기도뿐입니다. 기도할 때 넘치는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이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급한 바람처럼 불처럼 풍성하게 역사하시고 우리의 속을, 속사람을 강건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선언이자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뢰하고 신뢰하며 우리 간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기도로 속사람의 성장, 이 속성을 날로 이루어가는 기도, 이 속사람의 성장의 속성 코스로 통하여서 날로 더 속사람이 부유해지고 더 주님으로 만족해 되어지는 그런 풍성이 우리 안에 누려지게 되기를, 그런 오늘 한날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바울처럼 좀 간절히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속사람을 날로 더욱 주 안에 성장하도록 주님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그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계시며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어가 되어주시고 주체가 되어주시는 내 속사람이 그렇게 강건케 되어지는 참된 부요함과 참된 힘과 능력과 견고함과 단단함이 내 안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더욱더 부르짖고 바울처럼 간구하며 무릎 꿇어 기도하는 그런 우리의 기도의 삶이 다시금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기도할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풍성함으로 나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